유리함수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얘들아, 유리함수도 함수예요. 그치? x값에 따라서 y값이 하나로 결정되는 x랑 y의 대응관계를 함수라고 얘기를 했었고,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고 이렇게 x랑 y의 관계식을 나타냈을 때 요 y가 에프엑스식으로 나타나잖아. 그때 이 에프엑스가 유리식인 경우에 걔를 우리가 유리함수라고 부릅니다. 괜찮죠? 그럼 얘들아, 당연히 유리함수 안에는 다항함수가 있겠죠. 맞아? 음. 다항식도 유리식이니까. 자, 유리함수의 정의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에프엑스 이런 식으로 나타냈을 때 분모 형태가 되잖아. 그때 분모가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분모를 영이 되는 x값들은 우리가 정의역에서 빼주셔야 돼요. 알겠지? 분모를 영이 되게 하는 x 걔네들은 정의역에서 제외를 해주셔야 함수가 정의가 된다. 왜냐면 그때 그 x들에서는 y값이 정의가 안 되니까 x가 y를 선택하지를 못하는 거야. 그럼 함수가 정의가 안 돼요. 분모가 영이 되는 순간에서는 값이 없어. 알겠지? 넘어가서 우리가 유리함수 중에서 어떤 기본형을 볼 건데 y는 x분의 k 이런 친구를 우리가 먼저 볼 거야. 유리함수 중에서는 이제 다항함수도 있지만 다항함수가 아닌 유리함수 중에서 기본형이에요. 괜찮지? 네, 예를 들면 내가 예를 들어서 y는 x분의 일 이런 친구를 그려볼 건데 얘들아, 이 친구는 x, y는 일이에요. 그치? 그럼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y는 x 대칭이야. 왜냐면 x랑 y의 자리를 바꿔도 식이 변하지가 않으니까. 그랬을 때 내가 좌표 평면에다가 얘를 만족시키는, 다시 이 친구를 만족시키는 x값들, y값들, x, y들 전부 다 찍어본다라고 생각해보자. x자리에 일을 집어넣으면 얘는 뭐가 돼? y값이 일이 돼. 그래서 일, 일을 항상 지나는 친구인 거야. 그치? 그 다음에 x자리에 이를 넣으면 이분의 일이 되고요. x자리에 이분의 일을 넣으면 얘가 이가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모양이 요렇게 들어가는 거야. 쟤를 다 찍어봤을 때. 근데 얘들아, 여기서 지금 얘가 양수 양수일 때도 일이지만 지금 음수 음수일 때도 일이 나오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일 사분면이랑 삼 사분면을 지나가는 애인 거야. 그래서 일 사분면 이렇게 지나갔을 때 둘 다 음수인 요런 친구들, 얘를 원점 대칭시킨 요런 친구들도 우리가 똑같이 그려진다라는 거죠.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얘들아 생각해봐. 어렵지 않아요. 만약에 k가 양수일 때는 이 친구가 양수, 양수, 음수, 음수니까 제 일 사분면이랑 삼 사분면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근데 반대로 k가 만약에 음수야. 이때는 그러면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거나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때는 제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에 지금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괜찮아? 이때 얘들아 우리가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x값들은 정의역에서 빼주셔야 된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 친구의 정의역은 뭐냐면 x들인데 어떤 x냐면 x가 영인 모든 실수. 걔가 지금 정의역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로 얘들아 영이 들어갈 수가 없고 지금 얘는 여기에 일이 존재하니까 어떤 값을 넣어도 여기 y값이 영이 안 나와. 그래서 지금 영, 영은 지금 빠지는 거야. 그랬을 때 이제 x가 영이 아니고 y도 영이 아닌 거예요. 치역도 y와 y는 영이 아닌 실수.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얘들아 보세요. x를 내가 영에 가깝게 지나게 할수록 y값은 계속 커지면서 올라가요. 근데 결국에 영이 될 수는 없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점근선이 존재하는데 점근선은 뭐냐면 점점 가까워지는 선이라는 의미야. 여기서 얘들아 얘가 y축에는 계속 가까이 가지만 y축에 닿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 점근선은 뭐냐면 x가 영이다. 이 친구는 지금 절대 될 수가 없어. 근데 가까워지긴 합니다. 두 번째, 얘를 지금 x를 내가 쭉 키워보시면 이 친구 x분의 일에서 x값이 계속 커지면 이 x분의 일이라는 분수는 값이 점점 점점 작아져. 그래서 어디까지 가까이 가냐면 양수 중에 제일 작은 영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y는 영이다. 이 친구가 두 개가 지금 점근선이 되는 거죠. 괜찮아? 그래서 얘들아 이 점근선의 교점, 여기서는 지금 기본형일 때 영, 영, 지금 얘는 태초의 상태거든요. 평행이동 전의 상태. 태초의 상태에서는 점근선의 교점이 어디다? 원점이다. 영, 영이다. 영, 영을 기준으로 얘들아 얘의 지금 상대적인 위치는 뭐냐면 이 친구. 예를 들어서 얘가 a, b였으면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거든. 그리고 이 친구에 대해서 상대적인 위치가 똑같은 점은 여기야. 예를 들어서 얘가 c, d라고 얘기를 하시면 얘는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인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이 친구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점근선의 교점이 점대칭의 중심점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도형의 이동에서 대칭 이동했지? 점대칭의 중심점.
요런 역할을 얘가 수행한다 라는 것까지 기억을 좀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내가 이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얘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데 한 가지 더 있어. 지금 여기에 대해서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도 지금 점 선대칭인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어, 점대칭의 중심점에 대해서 점대칭이기도 하고 y는 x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선대칭이기도 하다라는 것까지 좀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좀 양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고, 얘를 우리가 평행이동을 해요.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y는 x 마이너스 p분의 k 플러스 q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얘들아 주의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여기서 이 k는 평행이동을 한다고 해도 안 바뀌어. 그래서 이제 디엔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얘가 모양을 결정을 하는 거지. 예를 들면은 우리가 그 이 차 함수에서는 y는 에이엑스 제곱 요게 태초의 상태였잖아. 그치? 그 이 차 항의 계수 a는 그 이 차 함수 그래프의 폭을 결정해요. 그 평행이동을 한다고 해서 걔가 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래서 그 a가 모양을 결정한다고 얘기했죠. 그 친구도 내가 어, 평행이동을 한다고 해서 바뀌지 않는 디엔에이를 결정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 얘도 마찬가지로 정 여기서 k가 그 역할을 똑같이 수행을 하는 거예요. 모양은 지금 k가 변하지 않으면 안 바뀌어. 그러면 여기선 어떻게 되는 거냐면 좌표 평면에서 얘가 x축이고 얘가 y축이야. 그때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어. 그러면 점근선의 교점이 여기로 이동을 하는 거고요. p, q에 대해서 점대칭 똑같이 이렇게 그려주시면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을 판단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일단은 얘들아, 그러면 이제 점근선 p, q에 대해서 점대칭을 이루는 거고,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평행이동을 시켜주면 y는 x 마이너스 p 플러스 q랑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p 플러스 q 얘네들에 대해서 선대칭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이 친구랑 이 친구에 대해서 지금 선대칭이다. 됐죠? 음. 필기 한번 해보세요. 너희들도 방학 특강이 힘들겠지만 나도 힘들어. <laughs> 그래서 나의 보상, 보상 심리가 발동 해가지고 택시를 항상 타고 다니는 거. 자, 얘들아, 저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이게 마지막 얘기인데, 이 친구는 지금 아까 전에 그 표준형, 그 태초의 상태에서 평행이동을 한 상태의 모양이랑 좀 다르잖아, 그치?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그 그림을 그릴 수 있냐라는 건데요. 얘를, 얘를 그냥 어, x 마이너스 p분의 k 플러스 p 형태로 q 형태로 바꾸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점근선의 교점을 구할 수가 없겠냐라는 거야. 그러면 얘를 얘로 바꾸는 방법은 뭐냐면 ax 플러스 b를요, 내가 cx 플러스 d로 나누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ax 플러스 b 안에 cx 플러스 d가 몇 번 들어갈까를 생각을 했을 때 c분의 a가 들어갑니다. 몫으로. 그러면 여기서 q는 그냥 c분의 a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p를 구하는 방법은 얘들아 간단해요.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의 값이야. 왜냐면 지금 여기서 x는 p와 y는 q 얘네들이 지금 점근선이잖아. 그치? 그때 이 x는 p다 라는 그 y축의 평행한 점근선은 누가 되는 거냐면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값, 걔가 지금 이 역할을 수행을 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cx 플러스 d가 영이 돼야 되니까 x는 지금 마이너스 c분의 d가 된다. 얘가 지금 p의 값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이제 c분의 a를 읽을 때는 얘들아 좀 지금 요거를 보면 되시고요. c분의 a 요걸 보고 그 다음에 cx 플러스 d를 영으로 만드는 x값 두 개를 찾아서 점근선을 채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c분의 d가 되는 거고 얘는 c분의 a가 되겠지. 괜찮아? 네. 이거 문제 풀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자. 예를 들면은 이런 거야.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얘들 점근선의 교점을 빨리 찾아봐. x값을 영으로 만드는, 아니 다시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값 누구야? 일이 되고 y값은요? 일분의 이, 요 친구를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좌표 평면에서 일 콤마 이를 이렇게 딱 찍고, 즉 얘가 점근선의 교점인데 봐봐, 이걸 기준으로 일, 삼인지 이, 사인지 우리가 판단을 하려면 지나가는 한 점을 찾아주시면 돼. x자리에 영을 넣으면은 지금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삼, 즉 삼이 나오죠. 얘가 일 콤마 이니까 영 콤마 삼은 지금 여기야. 그러면 얘가 얘가 아니라 요거 두 개를 지나가는 친구였던 거죠. 그럼 그림을 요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괜찮을까요? 네, 넘어가서 우리 문제 풀어보자. 역, 역함수랑 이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할게요. 마필 개념 좀 읽어보세요.
Y는 x 플러스 일분의 사 플러스 삼 요렇게 돼 있어. 이 친구를 그리고 정의역, 치역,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그러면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 점근선의 교점이고요. 요렇게 그렸을 때 마이너스 일 콤마 삼. 그 다음에 지금 내가 지나가는 한 점 찾으려고 영을 집어넣어 보시면 영 콤마 칠 이렇게 나오네. 그치? 그 영 콤마 칠은 뭐 요쯤에 존재하겠죠? 그럼 그래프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음. 이렇게. 괜찮을까요? 음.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점근선, 아니 정의역. 정의역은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이게 지금 정의역. y가 삼이 아니다. 이게 치역. 그치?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y는 삼이다. 이게 지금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겠지. 됐죠? 이 번. 얘는 이제 표준형이 아니라 일반형으로 지금 그려져 있어요. 그럼 얘들아 이거 불러봐 너희가. 점근선의 교점 x값은 마이너스 일, y값은 이.
음.
그러면 이제 좌표 평면에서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또 이렇게 그려주고, 자, 영을 집어넣으면 영 콤마 일을 지나가는 거니까 얘를 지금 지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겠네요. 그치? 그러면 정의역은 뭐가 돼? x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치역은 y는 이가 아니다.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일과 y는 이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괜찮아? 네. 삼 번. 아니, 이 번이네요. 자, y는 x분의 일과 겹쳐질 수 있는 거를 골라라 라고 얘기를 하면 이건 뭐냐면 얘들아 k값이 일인 거를 찾으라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 일 번 보세요. 기역이죠? 기역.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이야. 얘는 지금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시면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는 k값이 이가 되는 친구인 거야. 그 다음에 니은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x라고 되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x 마이너스 일 만들면 여기 플러스 일이지. 그럼 k값이 일인 거예요. 그치? 디귿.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이는요 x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한 거야. 그러니까 얘는 k값이 마이너스 일인 거지. 네. 대칭 이동은 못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니은 이 친구가 되겠네. 이해됐어요?
자, 삼 번 문제도 한번 봅시다. 자, 그림이 주어져 있어. 영, 일을 지나는 유리함수의 그래프래. 점근선의 방정식이 일이랑 삼일 때 A, B, C에 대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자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얘들아, 내가 식을 점근선의 교점이 주어졌잖아. 일, 삼이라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k 플러스 삼 이렇게 쓰신 다음에 영, 일을 그냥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k 플러스 삼이 이다. 그러면은 k는 일이네. 그럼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됐었던 거고, 이 친구를 우리가 통분을 하시면 x 마이너스 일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였던 거지. 그럼 여기서 a는 삼, b는 마이너스 이, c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답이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영. 필기. 사 번 보시면요. 사 번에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돼 있어요. 이때 정의역을 줬는데 삼부터 육까지만 지금 정의역을 준 거야. 그럼 얘들아, 여기서는 지금 그래프가 필요합니다. 얘는 일단 점근선의 교점 한번 얘기해봐. x값이 이, y값은 삼이야. 그러면은 이, 삼을 이렇게 딱 찍고 그 다음에 얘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 일이죠. 그러면 영, 일 얘를 지나니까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는 애겠죠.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x값이 삼부터 육이면 여기가 이잖아. 그럼 삼부터 육이 이렇게 끊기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래프 모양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우리가 채택을 하는 거지. 얘는 지금 감소하는 친구예요. 그치? 그러면 그래프의 y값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존재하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지금 딱 존재하는 거야. 그치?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삼, 지금 일분의 구 마이너스 이니까 칠이죠. 그치? y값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육일 때 육을 집어넣으시면은 지금 사분의 육, 삼, 십팔 마이너스 이니까 사분의 십육 해서 사네. 그치? y는 그래서 사부터 칠까지. 치역이 사부터 칠이다. 우리가 치역을 우리가 답으로 쓸 때는 치역은 y가 y, y에 대한 정보를 쓰는데요. y는 사 이상, 육 이하다. 이런 식으로 답을 적어주시면 돼요. 치역을 쓸 땐 집합으로. 넘어가서 오 번. 어, 역함수구나. 일단은 얘들아, 여기 사 번까지 있는 확인 변형 발전을 먼저 풀어보세요. 풀고 그러면 쓸게요. 여기까지 필기해보세요.